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고 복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의 내용은 마치 이제 여디디야 솔로몬이 태어나고 난 이 직후에 일어난 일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성경을 자세히 보면 밧세바에게서 여러 자녀가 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사무엘하 5장 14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뭐 이렇게 나오면서 여러 사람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름 없는 자, 다윗이 밧세바와 이제 동침함으로 최초에 낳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죽이신 아들까지 이제 한다고 하면 5명의 아들이 있게 된 것인데, 그러면 이 그라고 얘기하는 건 다윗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에게서 솔로몬도 낳지만 그 앞에 있는 아기까지 생각하면 이제 한 다섯 번째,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이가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솔로몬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통치하는 한 30여 년간의 기간 가운데서 앞에 예루살렘에서 다섯 번째 낳은 아이니까 꽤 시간이 흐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24절, 25절의 말씀이 반드시 요 23절 고 아들이 죽은 이후에 직후에 일어난 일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연결해서 쓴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리셨다는 생각을 사람들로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솔로몬을 여디디야로 그렇게 그 가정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다윗을 향한 사랑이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로 확신하도록 하기 위해서, 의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직후에 그것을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절부터 일어난 일은 이제 아이가 죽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일 가능성이 이제 더 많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 죽은 후에 한 1년 정도 후부터 시작해서 솔로몬이 태어나기 전까지의 아마 일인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이 일이 암몬을 정복하는 일이 굉장히 긴 기간 가운데 진행되게 되는 것이죠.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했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왕성을 점령했는데 왜 뒤에 또 왕을 다시 왕이 거주하는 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압이 다윗을 부르겠습니까? 초청하겠습니까? 여기 나와 있는 왕성, 앞에 있는 왕성은 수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 그러니까 수도를 쳐가지고 성의 중요한 부분을 이제 점령해 놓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다윗을 부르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랍바는요, 둘로 나누어져 있는 성이라고 그렇게 고고학자들이 발견해낸 것 같아요. 얍복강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는, 얍복강이 이렇게 직선으로 흐르는 강이 아니라 굽이치는 이렇게 이 물줄기가 굉장히 꼬불꼬불한 그런 강인데, 그 물줄기에 의해서 섬처럼 둘러싸여진 하부 성읍이 있고 그 위에 언덕 위에 더 높고 견고한 상부의 성읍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하부의 성읍을 요압이 먼저 이제 점령하고, 견고한 상부 성읍은 왕이 거주하는 그 성은 이제 다윗을 위해서 남겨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 요압이 다윗에게 편지를 보내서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습니다. 더 점령하면 좋잖아요. 그냥 왕이 안 나오게 하고 자기가 다 이제 완수하고 나서 왕께서 이 모든 왕의 이 통치의 굳건함 가운데 능력을, 권위를 주셔서 사령권을 주셔서 제가 이렇게 점령했습니다. 그러고 보고하면 끝날 텐데, 이제 요압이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그렇게 와서 점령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번거롭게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이 요압이 하는 말이 28절 후반절에 보니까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성을 정복하고 나면요, 성을 정복한 그 수장이 사령관이든지 왕이든지 그 성에 올라가서 이 성을 점령한 나의 이름은 무엇이다, 그렇게 외치게 되어 있는 고대 근동의 법이 있게 되니까, 그러면 누가 정복해요? 요압이 정복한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암몬이라는 숙적, 지금 그 숙적을 이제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그 숙적 암몬을 점령한 그 중요한 전쟁에 이 사령관이 요압이라고 역사 가운데 자리매김하는 거, 그것을 거부하고 그것은 다윗 당신이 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요압이 조카로서 그렇게 왕을 또 그러나 신하로서 충성되게 왕을 불러 왕이 그 마지막 그 왕궁에서 수도에서 그 이름을 선포할 수 있는, 그래서 역사 가운데 대대로 이 암몬을 정복한 것은 다윗이 되도록 그렇게 남게 하려고 그렇게 초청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압이 잔인한 사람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폭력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요압은 분위기를 잘 몰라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을 흡수하는 가운데 장애물을 만들어낸 사람이 자기의 복수심에 의해서 동생을 죽인 사람을 죽임으로 인해서 그 장애물이 되게 한 사람이 바로 요압 아닙니까? 눈치 없는 사람이에요. 폭력적이고 눈치 없는 사람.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이 왕권을 이제 접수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제 솔로몬이 아니라 다른 왕자를 이제 응원했다가 다윗이 유언 가운데 얘는 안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그 요압 장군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가운데는 삼촌이자 왕인 다윗을 향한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용하지 않으려는 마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것이 뭐예요? 약점을요. 약점을 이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는 요압을 보게 됩니다. 요압은 분명히 눈치를 챘을 거예요. 나단이 하나님에 의해서 직통계시 받아서 다윗의 범죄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 판단까지도 한 1년 정도 지난 후에 이제 가서 명하고 아이가 죽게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또 왕실 가운데서 군대 가운데서 이제 알게 되는, 점점 점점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있는 정보가 의문스러우면 그게 왜 그렇게 일어났는지를 궁금해하는 하는 것이 본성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의 정보와 짜맞추어 가지고 이제 퍼즐 맞추기를 해서 완성된 그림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구나 알기를 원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니까, 그 왔던 편지 있잖아요. 우리아를 이 요압 이 암몬 자손과의 전쟁 가운데서 앞서 세워서 그를 죽게 하라고 쓴 그 서신의 의미가 왜 온 것인지를 그도 궁금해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 의미를 알아가려고, 왜 그랬지? 나는 그렇게 죽으면 안 되니까 알아가는 그 과정들 가운데 다윗의 범죄를 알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그것을 약점으로 이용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윗을 초청해서 암몬 자손의 이 성읍을 점령하는 그 가운데 초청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다윗이 범죄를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다윗이 범죄하게 된 이유가 전쟁터에 안 나가면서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전쟁터에 안 나가면서 나태하게 되고 안일하게 되고, 그리고 삶의 리듬이 깨져서 낮잠을 오래 자니까 밤에 잠이 오지 않아 일어나 왕궁 그 옥상을 배회하다가 보게 된 그 봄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범죄하게 된 것이죠. 전쟁터에 나가지 않은 것이 그의 패배에, 그의 나태에, 그의 타락의 부패의 기원이었다고 얘기한다면 이제 다시금 뜻하지 않게, 아니면 요압이 그 부분을 혹시 깨달아 알아서 그래서 다시금 초청하게 되는 거예요. 전쟁터로 오셔서 이제 이 암몬 자손을 정복하는 일의 마지막 마무리를 하시고, 그리고 당신께서 실수했던 그 자리를 복구하시고 회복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간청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요압이 전체적으로 이제 잔인하고 또 눈치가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단 한순간의 충성으로도 그 모든 것을 상쇄할 수 있을 만한 공을 세울 수 있는 것, 그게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실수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태어났던 솔로몬도 실수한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이 완벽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그 인생 가운데 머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 저 사람이 요새 문제가 있네, 삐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 실수하는 것 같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도우시는 것 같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요. 하나님 버리실 것 같은데 안 버려요. 여러분, 그만한 충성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압이 그랬다는 거예요. 요압이 그래서 두려움을 표하면서, 두려워하나이다, 두려움을 표하면서 다윗 왕이시여 오셔서 이 랍바를 점령하옵소서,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기리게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초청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출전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우리 30절에 보니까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왕관을 가져왔다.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왕의 머리에 쓰는 금 한 달란트의 왕관, 그것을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썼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30절 그 왕관 쓴 얘기를 조금 더 하면 이게 상징적인 왕관이지 실제로 일상생활에 쓰는 왕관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달란트짜리라 그러면 그거 하나가 35kg 정도가 됩니다. 35kg 정도 되는 왕관을 머리에 쓰고 일상생활을 한다? 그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죠. 아마 대관식용 왕관일 가능성이 많아요. 왜 그러냐 하면 그 왕의 머리에서라고 되어 있는데 왕의라는 그 단어가 작게 나와 있는 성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왕, 원래 본래 의미가 왕이 아닌 것이죠. 여기 이 왕의라고 되어 있는 요 단어가 원래는 밀곰이라는 단어예요. 밀곰. 그러니까 이 암몬 자손이 섬기는 우상을 밀콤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밀곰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왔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의미가 될 수 있죠. 왕이 실제로 쓴 것이 아니라 이 암몬 자손의 신이라고 하는 밀곰을 장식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큰 왕관, 이 무거운 왕관, 그것을 가져다 썼다. 또는 그 밀곰이 왕에게 하사한, 그러니까 원래 왕권은 그 당시 가운데 신들의 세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니까 그 암몬 자손의 섬기는 왕, 그 신 밀곰이 왕에게 부여한 그 왕관을 이제 다윗이 썼다. 그 두 가지가 다 가능한 해석인데, 여러분, 근데 이제 밀곰이 부여한 그 왕에게 준 왕관이라 할지라도 한 달란트를 머리에 쓰고 살아가는 건 너무너무 힘든 일이, 아마 대관식에 상징적으로 이제 머리에 씌워주고 일상생활에는 벗고 하는 이 또는 행사 때 쓰게 되는 그런 왕관을 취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달란트짜리 이 왕관을 다윗이 한 번 이상은 쓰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결국 30절 상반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왕권을 더했다는 의미가 남아있는 것이죠. 더했다는 말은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실수했고 실패했습니다. 범죄로 말미암아 그의 왕권이 사실은 사람들에게 훼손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이 아이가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날 때에 그때에 그 나단 선지자가 하게 된 말이 무엇입니까? 이 나단 선지자가 이 아이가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할 때에 그 죽게 된 이유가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라고 얘기했어요. 이 원수는 사단을, 영적으로는 사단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사단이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범죄에 대해서 심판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죄값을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욥기의 이제 저자의 상상력을 따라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그 욥기의 이 계시의 말씀을 따라서 상상하게 되면 사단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윗의 죄값을 심판하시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 그림을 충분히 그릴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이 땅 가운데서도 다윗의 인간됨, 그렇게 훌륭한 인간이 아니야. 그는 왕으로서 큰 실점을 했어. 그러면서 다윗의 왕권을 훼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원수들이 그렇게 있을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전쟁 가운데 다윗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시고 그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 왕권을 훼손하지 않으신다. 아니, 전쟁 가운데 그런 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야? 전쟁 이겨가지고 승리하면 그 승리의 가장 중요한 전리품을 왕이 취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지. 그게 무슨 왕권의 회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래서 24절, 25절을 먼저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는 그에게서 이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게 해주셨고 그 가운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하게 하셨구나, 샬롬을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이 상처받은 그 죄악 가운데 상처받고 죽음 가운데 상처받은 이 밧세바와 다윗을 위로하시고 그래서 샬롬을 주시고 완전함 가운데 나아가게 하셨구나. 그게 그냥 인간적인 감정으로 끝난 게 아니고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여디디야 여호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셔, 솔로몬을 사랑하셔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 솔로몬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다윗에게 왕권을 회복시키시고 그 권위를 훼손시키지 않고 여전히 사랑을 베풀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주시는구나라는 사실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게 따로 떨어진 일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연결해서 쓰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다윗에게 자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직접 지어주시는 예는 솔로몬 한 사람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권을 부여하는 것이 그 앞에 왕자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막내 쪽에 해당하는 솔로몬에게 왕권을 부여하는 것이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게 되는 그 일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외모로 따지면 압살롬은 그 외모가 너무나 화려하고 수려하고 멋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 가운데 솔로몬의 지혜는 얘기하지만 솔로몬의 외모에 대해서 나와 있는 장면이 없어요. 솔로몬은 압살롬에 비하면 그 외모가 탁월하지 않아요. 멋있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왜 왕으로 삼습니까? 여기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시는 그 장면으로부터 해서 다윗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름 지어주시는 것, 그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잖아요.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사무엘도 태어나기 전에 한나를 통해서 이름을 지어주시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이름 지어주시는 자가 의미 있는 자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갈 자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았고 이 범죄함 가운데 형성된 이 두 관계, 부부의 관계 가운데도 여전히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회복의 선언, 은혜의 선언을 하시며 이곳 가운데 위로와 평안과 그리고 사랑을 부어주시는구나 깨달아 알 뿐만 아니라 이 아이에게 왕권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요 상황 가운데 알게 되고 그것이 이 암몬을 정복하는 그 사건과 연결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다윗을 하나님이 여전히 버리지 않았습니다. 범죄함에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그 더 가벼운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왜 버리셨고 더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윗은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즉각적인 회개의 자리 가운데 가야 한다는 것이죠. 회개를 뒤로 뒤로 미루고 미루고 미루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눈물을 뒤로 미루고 미루고 미루면 결국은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범죄의 고백이 점점점 뒤로 밀리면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치밀하게 침범해 들어와 우리 삶에 자리 잡는 것을 막아낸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을 고백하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의 생각과 입술로 지은 범죄라 할지라도 그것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 왕자와 공주로 부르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왕권이 훼손되지 않도록 회개의 삶을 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이 이제 왕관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으로 이스라엘 왕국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그리고 이 수도가 정복되고 나면 끝나냐? 그렇지 않잖아요. 왕궁에서 또 빠져나와서 그 이웃성으로 도망하고 피신하는 그런 암몬 자손이 있을 것인데, 그러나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와 같이 해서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니까 암몬 자손을 정복하는 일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전쟁으로 일어났고 결국은 완수했다라는 얘기가 이 가운데 쓰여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전쟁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어떤 전쟁이요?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 전쟁이 사실은 사명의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과 그 주위에 있는 나라와 민족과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가운데 확대하는 거예요. 물론 이 구약 가운데 방식이 전쟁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지만 전쟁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윗의 통치를 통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통치가 그 땅 가운데 그 주위의 나라 민족 가운데 퍼져나가도록 하는 것이죠. 복속되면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나 대적하면 전쟁이 방법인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어떠한 나라든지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도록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가나안 땅 가운데 확고하게 세우고자 하셨던 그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공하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싹 다 망하도록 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역사의 결말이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받게 하시기까지 어마어마한 복을 가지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 가운데서 복을 끼치는 존재로 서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왜 암몬 자손에게는 이렇게 강력한 노동을 펼치게 됩니까? 그 이유는 암몬 자손이 이 유대 민족을, 이스라엘과 유다를 오랫동안 괴롭혀왔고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에 그 징계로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한국 땅에 온, 그래서 이 말씀을, 요 31절의 말씀을 따라서 한국에 온 불신자들을 고생시키는 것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을 합리화하는 그런 태도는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온 외국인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유익을 더 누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들어가도록 하는 일에 애쓰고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면 그 가운데 저주가 있다는 것, 그 가운데 안타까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이웃 가운데 펼쳐져 나아가기를, 전해지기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주님으로 믿게 되는 일 가운데 우리가 기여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복 주시고 범죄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않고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그러나 하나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 사이를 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회개의 기도로 나의 영혼을 씻어내고 우리 자녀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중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다윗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여디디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성 랍바를 점령하면서 왕관을 쓰고 왕권을 회복시키시고 굳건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범죄에도 불구하고 흘러넘치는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 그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풍성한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 오늘도 사랑과 충성과 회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긍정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풍성한 삶, 그래서 또 이웃에게 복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